강남 밝은명안과가 추구하는 시력교정 수술의 목표는 안전하고도 완벽한 시력 회복입니다. 정확한 검사와 원칙에 맞는 엄격한 판단 기준이 부작용 없는 완벽한 수술 결과를 위해서 아주 중요합니다. 특화된 의료진에 의한 정밀한 검사, 첨단의 전문 의료 장비, 꼼꼼한 반복 검사가 완벽한 조화를 이룰 때 환자분들에게 최고의 결과를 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강남 밝은명안과에서는 환자 한 분 한 분에게 최선을 다하여 이십사 단계 에프엠 라식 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렌즈를 충분히 빼고 계시기 힘든 분이나 두 시간이 넘는 이십사 단계를 검사를 받기 힘드신 분, 또 검사 당일 직장에서 모니터 작업을 계속 하셔야 되는 분이나 운전을 하셔야 되는 분들이 급하게 검사받고 급하게 수술을 결정하는 것을 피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안전함을 확인하는 이십사 단계 검사를 두 번에 나눠서 받으실 수 있게 검사 시스템을 조정하였습니다. 일 단계 퀵 검사는 바쁜 시간을 절약하여서 각막의 기본 데이터를 수집하는 screening 검사이고, 이 단계 슬로우 검사는 정밀 이십사 단계 에프엠 라식 검사를 반복해서, 어, 내 눈에 맞는 안전한 수술 방법을 최종적으로 확인하는 그런 과정입니다.